가정의 달 세 번째 주일이며 부활절 다섯 번째 주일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128편 이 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른 노래 찬송시입니다. 바벨론의 포로에서 돌아온 이 백성들, 성전을 재건하고 난 다음에 지나간 역사를 되돌아보며 정리한 찬송시입니다. 바벨론에서 고국으로 돌아온 이 백성들, 하나님을 떠난 삶이 얼마나 비참하고 고통스러운지 몸으로 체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열왕기서, 역대기서 기록된 역사를 보면 조상들과 우리 부모 세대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그리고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배우게 됩니다. 그러면서 다시는 지난날 비참했던 멸망의 길을 반복해서 걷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는 가정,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는 민족이 될 것을 다짐하고 또 다짐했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면서 이런 각오, 이런 다짐, 이 헌신을 고백한 노래인 겁니다. 동시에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찬송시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가정, 어떤 민족이 될 것을 다짐했을까요? 가정의 달 5월을 맞은 저와 여러분 또한 어떤 가정이 되기를 추구하고 결단해야 됩니까? 가장 먼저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 되기를 추구하셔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하나님을 경외하는 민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복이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1절이 바로 그겁니다. 1절 보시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따라합시다, 복이 있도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공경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가정과 내 인생의 주인이 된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분이 나를 다스리고 나의 가정을 다스리는 것에 대해서 두려운 마음으로 복종하는 것, 그것이 경외하는 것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가 아니라 하루 종일, 일주일 내내, 일생 동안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시는 것을 받아들이고 그 앞에 복종하며 사는 것, 이것이 경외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구약시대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으로서 상징적인 사람이 욥입니다. 욥기 1장 1절 보시면 우스 땅 욥이라 욥기 1장 1절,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순전했고 정직했고 악에서 떠났다 그랬습니다. 그는 도덕적으로나 종교적으로 하나님과 다른 사람에 대해서 거짓이 없었다 했습니다. 이런 행실은 두려움 속에서 나타나는 행실인 겁니다. 욥은 또한 두려운 마음으로 자신의 신앙을 자녀들에게 물려주기를 힘쓴 사람이기도 했죠. 1장 5절 보시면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욥이 집에서 잔치가 벌어진 날 자녀들이 혹시라도 죄를 지었을까 염려해서 잔치가 끝나면 두려운 마음으로 곧바로 번제를 드린 겁니다. 마지막 구절, 욥의 행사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이 말을 주목하십시오. 항상 늘 언제든지 자녀들에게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가르친 것입니다. 신약시대 고넬료 또한 마찬가지였죠. 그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0장 2절 보시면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그랬습니다. 고넬료 이방인 로마 사람 백부장이었습니다. 당시 이 로마인들의 식민지 백성들에 대한 우월감은 굉장히 컸습니다. 고넬료가 로마의 문화, 로마의 정치, 로마의 군사 이 모든 거 뽐낼만 했습니다. 로마의 백부장이었으니 그의 권세 또한 아주 강력했습니다. 그런데 이 고넬료 권세를 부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서 항상 기도하며 식민지 백성들을 구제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상달됐고 하나님은 그의 행실을 기억하셨다고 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기도하고 구제하는 것이 하나님께 상달되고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는 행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넬료는 자신이 섬긴 그 하나님을 온 가족이 함께 섬기도록 이끌기도 했습니다. 사도행전 10장 2절 읽었지만 우리 다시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경건하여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아멘. 성도 여러분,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이것은 큰 은혜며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128편 오늘 구약의 말씀 2절 보십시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길을 따르는 자에게 복을 주시겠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내가 열심히 일해서 수고한 것을 먹는 것인데 이것이 무슨 복이 되느냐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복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누릴 수 없는 복입니다. 우리는 소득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죠. 그런데 때로 내가 수고한 대로 거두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애쓰고 노력했지만 아무 소득도 얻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농부가 봄부터 가을까지 열심히 씨를 뿌리고 가꿉니다. 그런데 가을 태풍에 모든 농산물이 한순간에 날아가 버릴 때가 있습니다. 회사를 위해서 내가 열심히 내 혼을 다해서 일했는데 회사가 어려워져서 내가 받아야 할 임금 체불될 수도 있습니다. 학생이 열심히 공부했지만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누구든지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도 결실을 보지 못할 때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늘의 우로를 철따라 내리게 하시고 재로부터 막아주시고 침략자들로부터 보호해 주시면 비로소 손이 수고한 대로 먹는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손으로 수고한 대로 먹고 있다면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아주 큰 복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 손으로 수고한 대로 먹는 복되고 형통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성경은 그 복을 비유하기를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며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다 비유를 했습니다. 포도나무, 팔레스틴에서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나무입니다. 아내가 남편과 함께 풍요로운 삶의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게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말입니다. 어린 자식들 감람나무와 같다고 했습니다. 감람나무, 팔레스틴의 영화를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3절 말씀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얼마나 풍요롭고 아름다우며 영화로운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가정 모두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길을 걷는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고를 드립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손으로 수고한 대로 풍요롭게 먹게 되며 자녀들이 영화롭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 가정이 어떤 가정이 되기를 추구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가정 되기를 추구해야 합니다. 그런데 감사하려면 반드시 조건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해야 됩니다. 오늘 신약의 말씀 골로새서 3장 15절 다시 보십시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랬습니다. 바울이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고 권고한 겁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감사하는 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하려면 반드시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 충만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평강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화목제물이 되어 이루신 구원과 화목의 열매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구원이 우리를 하나님과 화평하게 만들었고 그로 인해서 우리에게 참된 평강이 찾아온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 평강을 누리게 하려고 우리를 한 몸으로 부르셨다고 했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평강이 개인적인 평강을 넘어서 가정과 교회를 화목하게 하는 요소이기도 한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 또 우리 교회 이 주님의 평강이 주장하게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후반부에서 말씀하신 것 같이 감사하는 교회, 감사하는 가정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감사는 평강의 열매입니다. 우리 마음이 주님의 평강으로 다스려질 때 우리는 불평하지 않고 감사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주 안에서 감사하는 사람은 조건, 환경을 보지 않습니다. 지금 주어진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만족하게 되기 때문이죠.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가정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때로는 가족 중에 한 사람이라도 내 욕심에, 내 야망에 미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나의 부모님, 나의 남편, 나의 아내, 나의 자녀인 겁니다. 모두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겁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 만족하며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작은 것을 보는 눈을 뜨게 됩니다.
또 작은 것을 보는 눈이 뜨게 되면 모든 일이 감사의 대상이 됩니다. 나의 아버지의 굽은 손을 볼 때, 내 어머니의 휘어진 머리, 주름진 얼굴을 볼 때, 자녀들 얼굴에 미소 같은 이 작은 것을 보는 사람 감사하게 됩니다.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은 언제든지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더 많이 감사할 수 있는 조건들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가정의 달 이 5월에 여러분들의 가정을 그리스도의 평강이 주장하게 만드셔서 범사에 감사하는 가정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하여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이 더 많이 감사의 조건들, 감사의 이유들로 충만하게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 가정이 어떤 가정이 되기를 추구해야 될까요? 따라합시다. 소통하는 가정. 하나님과 소통하고 가족끼리 서로 소통하는 가정이 되기를 추구하셔야 됩니다. 동의보감에 통즉불통, 불통즉통 이런 말이 있습니다. 통하면 아프지 않고 통하지 않으면 아프다는 뜻이죠. 소통해야 건강하다는 뜻입니다. 우리 몸 혈액이 잘 흐르면 건강한 겁니다. 반대로 혈액이 막혔다면 아픈 것이죠. 소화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먹고 배설하는 것이 막힘이 없어야 건강한 겁니다. 이게 소통입니다. 소통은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 소통, 마음과 말이 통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는 나는 아라고 말했는데 상대방이 어라고 받아들이면 저 사람과 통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럴 경우 오해, 갈등이 생기게 되죠. 그것이 불통입니다. 그럴 때는 인간관계가 건강하지 못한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어떤 경우에는 내가 말하지 않았는데도 통할 때가 있습니다. 소통이 될 때가 있죠. 인간관계가 아주 건강한 겁니다. 이렇게 소통이 되면 오해가 없고 불필요한 갈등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려면 가족 간의 소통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가정이 건강하고 아주 행복한 가정 될 수 있습니다. 이 소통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도 매우 반드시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사야서 59장 1절 2절 보시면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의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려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과의 소통을 막는 원인, 죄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의 사이가 벌어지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백성들의 죄가 하나님의 구원에서 멀어지게 됐고 기도에 응답받지 못하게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죄가 하나님과 불통하게 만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죄는 언제든지 하나님과 나 사이를 단절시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대제사장이 제물의 피를 그릇에 담아서 지성소에 들어갔습니다. 하나님과 불통하게 하는 이 죄를 없애기 위해서 대속 제물이 필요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신약에 와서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누구든지 나아갈 수 있게 됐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하나님과 우리를 소통하게 만든 겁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 보시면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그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셨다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육체로 보혈의 피를 흘리심으로써 하나님과 나와 막힌 담을 헐어버리신 겁니다. 해서 내가 마침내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과 소통하게 된 크리스찬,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계속해서 소통할 수 있을까요? 말씀과 기도의 시간을 끊임없이 가져야 됩니다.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 보이신 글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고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초가 되는 겁니다. 똑같이 내 생각, 내 뜻을 하나님께 표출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기도 또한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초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쉬지 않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때 마침내 하나님과 멈추지 않고 소통을 이어갈 수 있는 겁니다. 현대인들은 스마트폰을 통해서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과 소통을 하죠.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과 소통하는 시간이 줄어들었습니다. 신앙인에게 영적인 소통의 부재, 내 몸의 혈관이 막힌 것과 같은 겁니다. 영적으로 병들었다는 뜻입니다. 이사야서 29장 13절 보시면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다 그랬습니다. 입과 입술로 나를 공경하는 것처럼 행세를 하지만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나 있다고 꾸짖은 겁니다. 하나님과 소통이 없는 백성들의 모습을 책망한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은 뒷전이고 마음이 콩밭에 있는 것, 이것을 책망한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백성들에게 이사야서 29장 14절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그들 중에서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지리라 그랬습니다. 지혜가 없어지며 명철이 가려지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지혜가 없고 명철이 가려지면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떤 꿈을 꾸어야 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소통이 끊어진 백성들, 소망이 사라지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반대로 하나님과 소통하는 사람에게는 어떤 복이 주어질까요? 요한 3서 1장 2절입니다. 띄워주십시오. 요한 3서 1장 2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예수님과 소통하면 영혼이 잘되고 몸이 건강하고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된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5월 가정의 달, 이 말씀처럼 하나님과 소통을 잘 하셔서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5월 가정의 달에 여러분의 가정이 또 우리 교회가 어떤 가정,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할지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그런 가정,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하나님께 감사하는 가정, 하나님과 소통하는 가정, 가족들이 서로 소통하는 가정, 이런 가정이 돼서 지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행복하고 영화로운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